오늘도 병원에 갔다가 지금 수제비 먹고 가자고 온 거야, 여기.
음.
맛 좋아. 얌전하게 잘 오고 맛 좋아.
근데 오면은 저기 요리하시는 언니가 항상 깨끗하게 하고 깔끔하게 하고 또 우리 입에 딱 맞아요. 간도 맞고 또 음식이 이 반찬이 토종으로 만든 것 같아가지고 자주 오는 편이에요.
많이 게 자주 오죠. 일주일에 두 번, 세 번 와요. 한 십 년 됐어요, 사장님.
음.
국물이 시원하고 저 면이 쫄깃쫄깃해. 다른 데서 보면 개운해, 막 뒷맛이. 집에서 해먹는 것보다 더 맛있어. 가격이 너무나 싸죠. 그게 나 가격이 왜 이렇게 싸냐고 좀 다른 건 다 올랐는데 좀 더 올리지 그러냐고요. 그러는데 아주만.
지금 삼십육 년 됐으니까 이 가게에서만 삼십육 년째. 어, 양을 많이 드려야지. 적게 주는 것보다 많이 주는 게 낫잖아요.
음.
그냥 손님들이 많이 찾아주시고 맛있게 잘 잡수고 가니까 고마운 거지. 그래도 제일 좋은 것만 쓰지 나는. 시장에서 사오지.
응.
시골에 엄마들이 키워가지고 따다 줘. 그게 재래종 호박.
그거 쓰시는 거예요?
그게 맛있지. 응.
어.
파는 옆에 채소 가게 옛날 처음 시작할 때부터 좋은 것만 해가지고 손님들한테 대접을 해야지.
음.
그러니까 손님들이 많이 찾아오지.